나는 카일 토마스입니다. 학교의 영어 글쓰기 클럽의 회장인 나는 계획해 왔습니다. 활동들을 증진시켜줄 글쓰기 기술을 우리 클럽 멤버들의. 이런 활동들의 목표 중에 하나는 만드는 거다. 우리를 알게 하는 거다. 다양한 유형, 뉴스 미디어의 다양한 유형, 그리고 언어를 알게 하는 거다. 사용되어지는 인쇄된 신문 기사에서 사용되어지, 사용되어지는 언어, 그리고 뉴스 미디어의 다양한 활동 어, 유형들을 어, 우리가 알게 하는 것이다. 하지만 일부 오래된 신문들은 신문들은 쉽지가 않아요. 접근하기에 온라인에서. 그러므로 가주어, 진주어 여기 있네. 허락하는 것. 우리가 사용하도록 허락하는 것. 오래된 신문을 저장되어져 있는 저장되어 온 학교 도서관에 저장되어 온 오랜 신문을 우리가 사용하게 허락하는 것이 그러므로 나의 고상한 요청입니다. 겸허한 고- 고상한 여- 어, 당신에게. 나는 정말로 기쁠 거야. 그것에 대해 그것을 정말 기쁠 거야. 만약에 당신이 허락한다면 우리에게. 이것도 허락이야. 허락하다, 승인하다. 우리에게 허락을 해준다면 굉장히 기쁠 거다.